예수님이 좋으면 그 예수님이 좋으신 예수님을 누군가에게 전할 수 있고 나눌 수 있지 않겠어요? 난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나와 상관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의 능력이 여러분과 나의 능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대장 예수님을 모시고 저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십자가의 군병으로 당당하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자랑하고 증거할 수 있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종교의 힘 따위가, 정치의 힘 따위가, 군사의 힘 따위가, 군중의 힘 따위가 막아보려고 하고 공포도 줘보고 죽이기도 하고 핍박을 하지만 못 막아요. 하나님의 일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은혜는 그 무엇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누가 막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누가 멈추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다 주의 것이로다.
나는 오늘 이 예배를 듣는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우리의 사는 목적과 우리의 생활의 자체가, 여러분 우리가 왜 성공해야 됩니까? 왜 잘 돼야 됩니까? 왜 우리가 행복해야 됩니까? 왜 지금보다 더 나아야 됩니까? 여러 가지 우리 편리적인 것과 우리 수준 높은 문화도 누려야 되지만 나를 통해서 예수가 증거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복음은 멈추지 못한다. 왜요? 복음만이 살리고 복음만이 잘되고 복음만이 세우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어디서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내가 만난 예수님을 당당하게 전하고 자랑할 수 있는 크리스찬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주간 동안 성령이 주시는 힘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 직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 회사에서 여러분 때문에 은혜의 통로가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고 잘됨의 통로가 되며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일에 쓰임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원하시면 크게 아멘합시다.